자, 김정은이가 폼페이오에게 조만간 2차 미북 회담과 관련한 훌륭한 계획이 마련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이렇게 말했다고 북한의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김정은은 폼페이오와 작별하는 자리에서 양국 수뇌들 사이에 튼튼한 신뢰에 기초하고 있고, 좀 이 대목에서 웃음이 납니다. 조미 사이에, 조미라는 것은 북한은 조선이라고 쓰니까 조선과 미국 사이에 대화와 협상이 앞으로도 계속 훌륭히 이어나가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김정은 폼페이오 회동을 전하면서 긍정적으로 변화 발전하고 있는 반도 지역 정세에 관하여 평가하시고 비핵화 해결을 위한 방안들과 쌍방의 우려사항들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고 건설적인 의견을 교환했다. 그러면서 2차 조미 정상회담 개최와 관련해서 제기되는 문제들에 대해 양국 지도부의 입장을 통보하고 진지하게 회의를 나눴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차 미북 회담 개최를 위한 실무회의를 이런 시일 안에 이렇게 개최하기로 합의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자, 그런데 미국 국무부가 보도자료를 통해서 전날 회동에서 김정은이가 풍계리 핵실험장이 불가역적으로 해체되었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기 위한 미국의 사찰단을 초청했다라고 미국 국무부가 보도를 했습니다. 자, 영변도 아니고 이미 5월 말에 미북 정상회담이 열리기 직전에 저들이 기자 불러가지고, 그때 한국 기자 부르니 많이 하면서 저들 나름대로 그냥 폭파쇼를 해버렸죠. 쿵 소리와 사방으로 날리는 먼지밖에 우리가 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증거를 다 지우고 치워버린 범죄 현장에다가 미국의 사찰단을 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이는 지금 미국을 가지고 놀겠다는 거예요. 영변을 썩 제시해 놓고, 그러면 영변에 제시했으면 영변의 사찰단을 불러야 되죠. 그게 아니라 이미 미국에 보면 살인 현장이 일어나고 나면 그걸 청소해주는 청소부들이 있습니다. 다른 청소부보다 살인 현장을 정리해주는 청소부는 돈을 한 서너 배 더 받는데요. 그러니까 가면 상당히 끔찍한 모습들을 보게 되지만은 그 사람들은 특수한 물질로 경찰의 이 CIS 같은 이 경찰의 이 과학수사기구가 이미 증거를 다 떠가고 난 이후에 와서 깨끗이 청소하는 그런 청소부입니다. 지금 북한의 풍계리 핵실험장은 그런 청소부들이 와서 벌써 청소를 끝낸 장소인데 그 자리에 미국의 사찰단을 부르기로 했다. 이런 황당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백악관 대변인은 폼페이오와 김정은이가 지난 6월 미북 정상회담에서 서명한 4가지 사항과 2차 정상회담을 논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2차 정상회담과 관련한 장소와 시기의 선택 범위를 좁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어제 폼페이오가 김정은을 만날 때 비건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배석을 했고 김여정이도 배석을 했고 김영철도 배석을 했습니다. 자, 국무부 대변인은 김정은이 풍계리 핵실험장의 검증단을 초청하기로 했다면서 이는 핵실험장이 되돌릴 수 없는 방식으로 폐기되었다는 점을 확인시키기 위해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은 핵의 시설의 폐쇄 전에 사찰 검증을 하기를 원하는데 그 이유는 핵시설의 사찰 검증을 통해 가지고 그 시설을 제대로 폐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라는 견적도 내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북한이 얼마나 그런 핵실험장이나 핵시설에서 핵무기를 만들어 왔는가에 대한 과거에 행해졌던 경로를 추적하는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되는 시료라든지 또 샘플을 채취하고 그 주변에서 각종 방사능 등을 수집하면서 그런 전문가들이 연구를 하면 여기에서 몇 년 동안 얼마나 되는 플루토늄이나 이 고농축 우라늄을 만들어서 핵무기를 몇 개쯤 만들었겠다. 그리고 이런 시설을 얼마나 돌렸겠다. 이런 데 대한 이 입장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는 자기 트윗에 폼페이오의 트윗을 리트윗한 것 이외에 아직 평양에 갔다가 온 부분에 대한 입장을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건 뭔가 하면 그냥 의례적인 폼페이오가 북한에 가서 김정은을 만났고 다시 또 정상회담이 조만간에 열리기를 바란다라는 부분만 리트윗을 했을 뿐이고 전혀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지금 이번에 폼페이오가 갔다 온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와 폼페이오가 다시 만나서 작전을 짤 때까지는 뭔가 밝힐 만한 건덕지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기들끼리 머리를 써서 작전을 짜야 밝힐 수 있다. 이것은 제가 볼 때 그냥 날것으로 공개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없다라는 부분을 이 폼페이오와 트럼프의 행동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2차 미북 정상회담을 조속히 개최하기로 김정은과 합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가급적 빠른 시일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도대체 언제 하는가, 어디서 하는가에 대해서 전혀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정상회담 합의에 대해서 진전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면서도 어떤 진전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 정정하겠습니다. 김영철은 미국 측의 반감을 고려해서인지 이번에 이 김정은과의 면담에서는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외신들은 로이터나 AFP 같은 경우에는 폼페이오와 김정은이 2차 미북 정상회담을 가급적 이른 시간 안에 하기로 합의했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회동이 미국과 북한 관계의 성패를 좌우하는 만남이라고 했고, 워싱턴 포스트는 지난달 열린 9월달 이 남북 정상회담이 평화 절차의 재점화를 도왔다, 이런 말만 하고 있지 지금 미북 정상회담에 대해서 상세히 말하는 언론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손턴 전 이 국무부 차관보 대행이 의미 있는 이야기를 했어요. 자, 수잔 손턴은 지난 7월 은퇴하기 직전까지 국무부에서 동아태 차관보 대행을 하면서 지금 북한 문제를 이렇게 다루어 왔는데요. 현재 상황을 북한의 근본적인 전략적 변화가 있는지 시험해 볼 기회가 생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북한과의 협상은 오래 걸릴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며 미국이 북한에 사용할 수 있는 지렛대가 매우 약화되었다라고 폼페이오의 방북을 놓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김정은의 생각이 과거와 비교해서 근본적으로 바뀌었는가 라는 문제를 제기했는데요. 그는 북한과의 협상은 매우 오랜 절차가 걸릴 것이다. 그래서 이 미북 간의 대화는 과거에도 최고 지도자가 바뀌면서 이렇게 또 변화의 계기를 맞기도 했다. 이러면서 북한과의 협상을 위해서는 처음부터 요구사항을 명확히 해야지, 그렇게 하지 않고는 나중에 이를 언급하면 협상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야기를 하면서 현재 비핵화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본다며 우선적으로 뭘 북한하고 논의할지를 명확하게 해야 되는데 현재 미국이 북한에 쓸 수 있는 수단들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려운 협상이 될 거다. 북한은 국제사회의 단결을 매우 잘 분열시키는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5일 손턴이 이 발언을 하면서 한국의 문재인을 비롯해서 남북한이 종전선언을 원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이날 토론회에서 카네기 재단에서 열린 한반도 세미나였습니다. 여기에 참여한 많은 사람들이 종전선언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최근에 퇴임한 사사에 겐이치로 전 미국 주재 일본 대사는 전쟁이 끝났고 새로운 세상이 왔다고 말하지만 비핵화라는 핵심 사안을 다루지 않는 것은 위험한 일이고 일본에서는 이를 우려한다. 그러면서 비핵화에 대한 실질적인 움직임이 없는 상황에서 종전선언을 하는 것은 정치적 쇼에 불과하다. 그러면서 북한의 조치에 대한 상응 조치를 제공하는 행동 대 행동은 과거에 우리 수도 없이 봤지만 다 실패했다. 북한은 핵무기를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며 북한이 핵을 포기할 상응 조치가 무엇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북한은 핵을 안 없앨 건데 미국이 북한이 핵을 없앤다고 전제하고 상응 조치를 해준다면 도대체 뭘 해줘야 북한이 핵을 없앤다는 말이냐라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협상 과정에서 북한은 미국이 모든 조치를 다 취해야만 자신도 움직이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유엔군 사령부의 부사령관으로 임명이 된 웨인 에어 이 카네기 재단의 세미나에서 말을 했는데요. 뭐라고 말을 했냐? 종전선언은 미군을 철수시킬 위험한 비탈길이 될 것이다. 주한미군의 필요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위험한 비탈길이 될 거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는 종전선언이 한미동맹을 분열시키고 한국에 주둔 중인 28,000명의 주한미군 철수를 보장하는 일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어 부사령관은 캐나다군 중장입니다. 그런데 지난 5월 한반도 정전체제 유지 관리를 맡는 유엔군 부사령관에 임명이 됐습니다. 최근에 미국은 유엔 사령부를 미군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들로 일부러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왜 그러는가 하면 지금 북한이 요구하고 있는 유엔 사령부, 즉 종전선언을 했을 때 유엔 사령부의 위치 변화에 대해서 유엔 사령부가 사실 미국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필요 없으니까 해체하라는 부분을 미국이 그러지 않다. 유엔 사령부는 유엔의 다국적 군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모습을 보이려고 그렇게 한 걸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유엔사는 그동안의 반미 감정을 자극하거나 외교적 갈등을 우려해서 남북 문제나 한국 정부와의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논평을 자제해 왔는데요. 지금 문정권이 종전선언이라는 부분을 목을 메고 추진하는 과정에 이 에어 부사령관의 캐나다 출신의 이런 발언은 매우 이례적인 겁니다. 에어 부사령관은 낙관론자는 김정은이 자신의 행로를 바꾸고 새로운 접근법을 취하려고 북한 내부용으로 종전선언을 필요로 한다라고 말을 하지만 비관론자들은 그것을 동맹을 갈라놓으려고 하는 또 다른 술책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는 현재 화해와 타협의 분위기 때문에 항구적 평화로 가는 절차에 대한 희망이 생겼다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북한의 동맹 갈라치기 명수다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 갈라치기라는 말을 한국의 좌파들이 주로 쓰는 말이라고 저보고도 쓰지 말라고 일부 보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캐나다 사람인 이 유엔 사령부 부사령관이 동맹 갈라치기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우리 한국 내에서도 친북, 종북 좌파들이 유엔 사령부를 없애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정세가 북한의 도발 등으로 요동을 칠 때마다 늘 유엔 사령부가 등장을 했고 DMZ와 한강 하구 중립수역을 관리하는 역할을 해왔는데요.
지난 8월에 남쪽의 열차를 신의주까지 북한의 철도 구간 점검을 한다고 간다 할 때 유엔 사령부가 이를 불허한 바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한반도에서 북한의 위협에 대처하는 국제적 군사 조직은 유엔 사령부, 주한미군, 한미연합사 이 세 개입니다. 이게 다 이 한미상호방위조약의 법적 근거를 두고 있는 주한미군이나 한미연합사령부와는 달리 유엔사령부는 한미동맹과 관련 없이 유엔 결의에 의해 창설된 국제적 군사조직으로 성격이 아주 다릅니다. 북한이 남침을 했을 때 유엔이 결의를 했지요. 그래서 당시 유엔 사령부를 구성을 하고, 다만 유엔 사령부의 주도와 운용은 유엔사에서 가장 많은 병력을 파견해서 주로 북한군과 싸우던 미국의 주한미군 사령관한테 위임을 한 부분입니다. 한미연합사는 그 한참 이후에 정전이 되고도 한참 이후에 생긴 뒤늦은 조직이고요. 그래서 한미연합사령부와 유엔사령부는 사실 이걸 서로 혼돈하는 사람이 있는데 완전히 별개의 상호협조 조직입니다. 비무장지대와 정전협정을 관리하는 유엔사령부의 입장에서는 북한의 도발은 유엔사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런데 북한이 도발을 했을 경우에 유엔사령부는 사령부만 있지 밑에 딸린 병들이 없고 간부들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엔사가 병 조직이 없어서 대응이 불가하니까 대응을 누구한테 맡겨요? 한미연합사령관한테 맡기는 겁니다. 1978년에 한미연합사가 생기면서 이 작전 통제권을 넘겨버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한미군 사령관은 세 가지를 겸하고 있는데 한미연합사령관과 유엔군 사령관을 겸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북한이 수백 수천 건의 도발을 6.25 정전 이후에 해왔음에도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국제적으로 유지하는 부분에는 유엔 사령부가 큰 역할을 해왔다라는 겁니다. 유엔군 사령관은 6.25에 참전한 국가들을 대표해서 정전협정에 서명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도 정전협정에 의해서 군사분계선 DMZ 한강하구 중립수역을 통제하고 정전체제를 유지해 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미국이 유엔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영향을 이용해서 지금 유엔사가 남북관계에 개입한다고 지금 좌파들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연대는 지난 8월 31일 논평을 내고 미국이 유엔사라는 모자를 쓰고 지역적인 사항을 문제 삼아 새로운 남북관계를 가로막을 수 있고 한국 정부를 압박할 수 있다면서 유엔의 이름을 걸고 있으면 평화에 노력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자, 그 이후로 북한, 중국, 러시아가 일제히 유엔 사령부 흔들기에 나갔습니다. 이용호도 지금 유엔 연설에서 유엔사가 유엔의 통제 밖에 미군 지휘에만 복종하고 있는 연합군 사령부에 불과한데 아직도 유엔이라는 이름을 도용하고 있다 했고, 중국과 러시아도 유엔군 사령부는 냉전의 산물로 군사 대결을 의미를 갖고 있는 시대착오적 조직이다. 남북 화해에 장애가 되어서는 안 된다 했고, 러시아 대사도 유엔 사령부가 남북 간 철도 연결 시도를 막았는데 유엔 사령부가 21세기 베를린 장벽이냐라고 비판을 하며 유엔 사령관과 한미연합사령관을 주한미군 사령관이 겸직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재검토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북한, 중국, 러시아가 이렇게 유엔 사령부라는 부분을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한반도 유사시에 주한미군과 6.25 참전국 군대를 다시 재집결시킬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유엔사에 대해서 저렇게 민감한 겁니다. 미국의 군사력인 주한미군에 이게 유엔의 깃발을 든 서방 국가가 합류를 해서 싸우는 것이 이들한테는 탐탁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미국이 아프간과 이라크 전쟁을 동시에 일으켰을 때 9.11 대한 보복으로요. 이라크 전쟁에는 영국군만 갖고 나머지 미국과 동맹을 맺으려고 하는 폴란드나 뭐 한국은 참전은 하지 않았지만 등만 갔습니다. 그런데 아프간은 유엔 등에 의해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EU의 다국적군, 심지어 독일군까지도 이렇게 가고 덴마크 군대도 가고 다양한 군대가 아프간에는 갔습니다. 그래서 유엔군 사령부는 유엔의 안보리 결의로 창설된 만큼 유엔 동의가 있거나 정전협정이 평화협정으로 대체되지 않는 한 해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중국, 북한, 러시아가 반발해도 소용이 없는데요.
자, 종전선언이 되어 평화협정 체결 가능성이 높아진다 해도 지금 유엔 사령부가 한반도에 무력 충돌이 없을 것이라는 확신이나 또 거기에 대한 실행이 담보되어야 없애겠다 하면서 버티고 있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유엔군 사령부는 사실상 미국이 운영하는 군사조직이고 실질적인 권한도 주한미군에 있지만은 6.25 때 한국을 돕기 위해서 16개국이 참전한 참전의 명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북한이 도발했을 때 유엔군 참전 국가들은 한반도에 대한 군사적 개입을 뒷받침할 별도의 유엔의 결의, 안보리 결의 없이도 그대로 군대를 보낼 수 있는 명분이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죠. 유엔사가 존립해야 될 부분이에요. 만약에 유엔 사령부가 없으면 이들 국가는 유엔 안보리가 파병 결의안을 통과해야만 군사적 개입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의 구성을 보면 이해관계가 조금만 엇갈리면 결의안이 통과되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시리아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반대로 유엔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그래서 유엔 사령부가 없고 안보리가 결의안을 통과시키지 못하면 한반도가 북한의 공격을 받았을 때 한국이요, 우리나라는 국제사회의 지원을 받을 명분이 없기 때문에 이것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어릴 때 유엔 창설일인 10월 24일을 공휴일로 유엔데이라고 놀았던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고마웠으면 유엔 창설일을 공휴일로 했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최근에 한국에 로테이션으로 부대를 보낼 때 이 부대의 장비를 다시 갖고 갔다가 또 다시 갖고 오는 식으로 이전처럼 보관을 하지 않는 이 불안정성도 보이고요. 또 미국이 이 유엔 사령부의 구성을 과거에는 미군들로 쫙 하고 일부 파견관들만 뒀는데, 이제는 실질적으로 유엔사의 구성을 다양하게 유엔의 각국에 맞게 구성하면서 이번에 웨인 에어 같은 캐나다 이 장군을 부사령관으로 임명한 것은 다 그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앞에 있었던 문제는 지금 트럼프의 행정부가 주한미군을 기동타격군처럼 이렇게 인식하면서 수시로 옮겨갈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 주한미군이 가족을 데리고 오는 것도 좀 통제를 하겠다. 이래서 주한미군의 존재가 상당히 유동적이라는 우려를 좀 낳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 또 유엔사를 이 명실상부한 다국적 군 참모 조직으로 만드는 것은 매우 다행스러운 일이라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엔사라는 부분이 지금 껍데기만 남아 있다 하더라도 그 껍데기가 명분이 되어서 위기 때 우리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북한과 러시아, 중국이 저렇게 유엔사를 해체라고 하는 것이고 미국은 저걸 버티기 위해서 조직 개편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트럼프는요, 지금 가만히 보면 이 북한이 미국에 대해서 협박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만 제거하고 그럼 본토로 못 쏘지 않습니까? 나머지 북한의 핵시설은 뒤로 밀어버리면서 자기 임기 동안은 북한이 비핵화를 하고 있다고, 단임을 하면 앞으로 2년, 연임을 하면 6년 동안만 비핵화 비핵화 하면서 끌고 가려고 하는 심산도 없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조심스럽게 바라봐야 되고요. 정전협정을 종전선언으로 대체하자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는 유엔 사령부에 대해서 앞으로 한국의 친북 종북 세력의 엄청난 공격이 종전선언이 만약 된다면 이후에 몰려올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을 우리가 굉장히 막아서 지켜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유사시에 비빌 언덕이라도 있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될 겁니다.